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당 기반의 발효단백 브랜드 키토유를 운영하고 있는 소유 에프앤비 대표 윤서연입니다. 저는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한 십 년 정도 경험을 보유했습니다. 식품 원료에 대해 늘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평소 먹는 음식이나 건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퇴사 후에 직접 비건 샐러드 매장을 운영하면서 템페라는 식재료를 처음 접했고, 어, 템페가 맛이나 식감이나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우수한데 국산 콩이 아닌 부분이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또 선진국을 중심으로 템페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었는데 국내에서는 시장 형성도가 너무 작았고, 그래서 저희가 직접 발효를 좀 더 전문적으로 연구를 해보고 싶어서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팀원들과 함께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설립 후에 템페 제조 방법에 대한 연구 과정과 또 특허 출원을 진행하고 정식으로는 올해 삼월에 템페 육 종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이 템페를 원료로 한 발효콩 두유도 출시했는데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단순히 대두라는 한 콩만 가지고 발효를 시키지 않고 다양한 콩을 활용해서 발효를 거치고 있고요. 특히 이번 달에 출시 예정인 검은콩 템페의 경우에는 어, 기존 템페와 다르게 좀 쫀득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검은콩 템페와 처음으로 출시하는데요. 알룰로스 플러스라는 제품으로 어, 제로 칼로리인 설탕 대신에 먹을 수 있는 알룰로스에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가서 어, 프리바이오틱스가 있어서 유산균을 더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콩 발효식품인 유산균이 풍부한 템페와 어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번 달에는 이 두 가지 제품이 가장 주력하고 있는 상품입니다. 정밀 발효는 아닌 일반적인 단순한 발효 과정인데요. 쌀이나 콩 등 식물성 원료에 곰팡이 균을 주입해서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영양 성분이 더 강화되고 또 단백질 가수분해를 통해서 단백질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아미노산을 보유한 식물성 발효 단백질의 배합으로 동물성 단백질만큼 흡수율을 높일 수 있는 식물성 단백 원료에 대해서 계속해서 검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조금 더 품질 안정화도 거치고 또 다양한 유통처로 공급을 하고 싶어서 올해 이월에 아파트형 공장으로 이전해서 현재 네 가지 유형의 해썹 인허가를 받고 또 영국 비건 인증도 받았고요. 올해 안에 아이에스오 인증도 나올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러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다양한 유통처로 입점을 하게 된 점이 어, 저희에게 굉장히 큰 성과라고 할 수 있고요.
쌀이나 콩을 사용해서 발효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내 농가를 통해서 콩이나 쌀을 공급받고 이렇게 훌륭한 국산 식재료를 발효 기술을 통해서 더 좋은 상품, 더 좋은 원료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료를 저희 브랜드 상품의 원료로도 쓰고 그리고 다양한 제조사나 연구소로 유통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비건 시장이 꾸준히 성장 중이지만 국내 식물성 원료 사용량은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원료로 이러한 부분을 조금이나마 해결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희가 현재까지 하고 있는 건 일반 발효지만 정밀 분야까지 연구해 나가고 이를 상용화한다면 훨씬 저비용으로 제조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쌀이나 콩은 그래도 국내에서 소비량이 꽤 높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소외된 그런 식물성 원료를 발효 기술을 통해서 더 가치 있고 기능성 있는 원료로 개발해 나가고 싶습니다. 또 국산 원료가 굉장히 고가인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밀 발효를 통해서 미생물이 새로운 단백질과 새로운 영양분을 만들어낼 수 있고 이를 생산해낼 수 있다면 큰 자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내 식물성 원료는 세 가지 한계점이 있는데요. 종류와 기능적인 한계와 그리고 가격적인 한계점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저희가 일반 발효 과정을 거쳐서 원료를 만들지만 이 원료로 종류나 기능적인 한계를 극복해 나가고 싶고, 장기적으로는 정밀 발효 분야까지 진출해서 가격적인 한계도 극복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발효 기술로 국내에 부족한 식물성 원료에 대한 부분을 해결해 나가고 싶습니다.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좋은 영양 성분은 더 강해집니다. 저희도 이러한 발효 과정처럼 가치 있는 것을 더 가치 있게 만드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